트럼프가 의약품 수입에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수입 의존도를 국가 안보 위협으로 규정하며 미국 내 생산을 늘리겠다고 선언했죠. 현재 미국은 매년 이천억 달러 넘는 의약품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수입국은 주로 유럽, 인도, 중국이고요. 이들에게 관세가 부과되면 글로벌 공급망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맞서 트럼프는 행정명령을 통해 FDA 승인 절차를 단축하고 이피에이의 환경 규제를 간소화해 제약 공장 건설을 빠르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제약사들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로슈, 노바티스, 존슨앤존슨, 일라이 릴리 등 주요 기업들이 미국 내 공장 투자 계획을 발표하며 대응에 나선 겁니다. 이번 조치는 제약 산업뿐 아니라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미국 내 약값 상승과 혼란이 예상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미국 제약 관련주의 상승 재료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산업 구조 재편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번 이슈 어떻게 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